반갑습니다. 오늘은 좁은 문은 어디에 있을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서 마태복음 7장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라고 기록되어 성경의 목적인 영생을 얻으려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 역시 영적인 말이므로 문은 세상 대문이나 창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이 말이 종교경전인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으므로 문의 크기가 무엇을 기준으로 삼았을지는 별도의 설명은 필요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것은 당연히 신도수가 기준이 될 것입니다. 마침 다음 포털을 검색해 보니 2020년도에 주요 종교의 전체 신도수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는데 그 내용이 아래표와 같습니다. 2020년도에 세계 총 인구는 78억 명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종교 신도들의 총 신도수는 60억 3천 명으로서 세계 총 인구의 77.4%를 차지하는 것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요 종교, 기독교, 이슬람교, 힌두교, 불교에 대한 인구 신도수 분포를 보겠습니다. 기독교는 24억으로서 30.8%, 그리고 이슬람교는 19억으로서 24.4%, 또한 힌두교는 11억 6천 명으로서 14.9%, 그리고 불교는 5억 7천 명으로서 7.3%에 달하는 걸로 되어 있었습니다. 성경 7장 말씀은 지금 이 세상에서 구세주로 추앙받고 있는 분의 말씀이며 2020년도에 종교별 신도수에서 기독교의 신도수가 단연 가장 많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기독교가 이 세상에서 가장 넓은 문을 가진 종교로 되어 있다는 것을 통계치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다소 혼란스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세상에서도 그러하듯이 새로 생긴 신흥 종교라면 잘 알려져 있지 않으므로 신도수가 적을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12제자와 함께 전도 여행을 다니고 할 그 당시 역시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좁은 문을 가진 종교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로부터 2000년이 흐른 후인 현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넓은 문을 가진 종교가 되어 있으니 세례 요한의 질문 내용인 누가복음에 나오는 7장 19절에 나오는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오리이까 라는 질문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구세주 소명에 대해 기록된 성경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26장 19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나 있으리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구세주는 사람을 구원하는 주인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공통된 특징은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어떻게 해주는 것이 구원을 하는 것인지는 별도의 설명은 필요 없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므로 이사야서 26장은 구세주가 이슬을 가지고 이 세상에 만진데 죽음을 없앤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슬이 구세주의 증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슬을 소지하지 못한 자는 구세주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치 마패가 없는 사람이 암행어사가 아닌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다른 방향으로 옮겨서 불경과 우리나라 연서의 격암유록의 주인공에 대한 증표가 명시된 내용을 아래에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경 대반열반경 5권 여래성품 내용입니다. 시처무사 즉시감노 시감노자 즉 진해탈. 그 해석은 이곳에는 죽음이 없다. 이것이 감노다. 이렇게 감노를 들고 나온 자가 바로 참해탈자 즉 부처이다. 그리고 우리나라 연서인 격암유록 해인가에 적히는 내용입니다. 진황한무구와 불로초 불사약 어디에 있어? 홍해 칠색 운무 중에 감노유해인이라. 그리고 다음 줄은 화우로 삼풍해인이니 극락입권 발행하니 화자 화자 화자인의 무서불능해인이라. 그 해설을 보겠습니다. 진나라 황제와 한나라 무제가 구하고자 한 불로초 불사약이 어디에 있어? 무지개 일곱 색깔의 구름과 안개 같은 속에 비처럼 내리는 감노가 바로 해인이라.
화로 삼풍인 불, 빛, 밑, 이슬과 같은 이 세 가지가 풍부하게 내리는 것이 해인인데, 이것은 극락 입장이 보장되는 입장권이며 사람을 여러 단계로 변하게 하여 못할 것이 없는 해인이라. 성경의 구세주는 이슬을, 그리고 불경의 미륵부처는 감로를, 또한 격암유록의 정도령은 감로해인을 가지고 출현하여 죽음을 없애는 존재라고 하였는데, 그렇게 죽음을 없애는 증표를 동일하게 이슬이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경전이 다르니 주인공의 호칭은 서로 다르게 표현되어 있으나 증표는 같으므로 같은 존재에 대해 호칭만 다른 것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등산을 비유하면 종교의 출발지는 다르지만 정상은 동일한 것과 같이 만법기일이 되어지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좁은 문은 구세주 자체이며 그 구세주는 불경적으로 생명을 뿌리고 또한 예언서의 격암유록상으로는 정도령이 바로 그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의 조상인 아담과 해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고 죽게 된 그 이후로부터 그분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은 다 죽어갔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 순간에도 세계에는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보면은 너희가 성경을 상고하는 것은 그 속에 영생이 있음이라 라고 하여 영생을 찾는 것이 성경을 공부하는 목적이라 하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공부해왔지만 정작 성경의 목표인 목적, 공부하는 목적인 영생을 찾은 사람은 창세 이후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들? 바로 좁은 문이 되는 구세주, 생명의 뿔, 정도령이 출현하지 않아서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상에는 구세주가 한번 왔다가 하늘로 올라가 버렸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면서 그분을 재림할 것이라 하면서 기다리고들 있습니다. 자, 정도령의 글자를 보겠습니다. 한자를 발을 전자, 정자, 길도자, 호랑이를 영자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은 정도령이 출현하기 전까지는 이 세상에 도가 없었다. 어떤 사람이 머리를 깎고 산속으로 들어가면서 도 닦으러 간다는 그런 말을 합니다. 그 도는 바로 성경적으로는 천국 가는 길이 될 것이고 불경적으로는 극락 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좁은 문이 되는 구세주 생미륵 부처 정도령이 한 번도 출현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생을 가진 찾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 이 세상도 역시 계속적으로 죽음이 지배를 하고 있는 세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상강에서 말씀드렸지만은 그 좁은 문이 되는 구세주께서 동방의 땅끝 땅모퉁인 우리나라에서 출현하신다는 내용이 성경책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사야서 41장 1절부터 9절이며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섬들아 잠잠하라. 동방에서 의인 한 사람을 불러일으키리니 열국 왕들이 다 와서 굴복하리라. 땅끝 땅 모퉁이에서 너를 불러일으키리라. 동방 의인이 도대체 어떤 존재이기에 열국 즉 모든 전 세계 나라 사람 왕들이 다 와서 굴복을 한다고 하겠습니까? 그분은 바로 왕중왕 즉 구세주를 일컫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로부터 동방이라면 일본과 우리나라와 일본을 일컫는데 벽두에 섬들아 잠잠하라고 하여 일본은 제외되니 모퉁이 땅인 우리나라에서 구세주가 출현한다는 것입니다. 그 구세주 되시는 동방의인이 바로 우리나라에서 출현하심으로써, 그런데 우리 한반도에는 어떤 민족이 살고 있습니까? 바로 야곱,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장자 축복을 받은 단군 할아버지 천손민족 후손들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은 민족은 우리 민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 모두 참 구세주 되시는 동방의인을 꼭 만나 구원을 얻고 영생이라는 큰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